저희는 지금 하남점 하차를 마치고 충북 진천, 충북 맞지?
네. 네, 예, 충북 진천 맞습니다.
충북 진천 상차로 가고 있는 중입니다. 다 왔어요. 지금 한 5km? 아니 3km 정도 남은 것 같고, 여기서 좌회전 받아서 가면 됩니다. 이게 차가 없다고 신호를 까고 <laughs> 가면 안 돼.
네, 알겠습니다.
이게 차가 없을수록 신호를 잘 지켜야 돼.
네, 알겠습니다.
오케이?
네, 알겠습니다.
말로만 <laughs> 알겠습니다 하지 말고 신호 항상 차가 없더라도 신호는 잘 지켜야 됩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오케이?
네.
지금 시간이 새벽 4시 50분이 다 돼가고 있습니다. 지금 앞에 하남점에서 하차 먼저 하신 형님이 앞에 아마 지금쯤 도착하셔갖고 작업을 하고 있을래나 준비 중에 있을래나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 형님 하차, 아니 상차하고 바로 상차해서 평택으로 복귀하면 오늘 또 운행을 마칩니다. 아, 뭐야? 아, 평판 트레일러.
어,
이게 교각인데 무게 엄청 나가거든. 저거 거의 25도 넘을래나?
어,
굉장히 무겁지, 시멘트. 신호가 바뀌냐? 바뀌어라! 바뀌었다. 이제 여기 저 앞에 가다 보면 이제 우측으로 꺾어야 되는데 거기가 좀 좁아. 그럴 때는 항상 내가 얘기했듯이 날개 펴서 날아가면 돼.
예. 아, 예.
어?
아, 예.
알았지?
예.
날개 펴서 날아가면 되는 거야.
알겠습니다.
이제 여기서 우회전을 해야 되는데 거의 유턴식 우회전이야. 유턴식 우회전.
아,
이게 또 내가 차고 있는 게 컨테이너가 45피트라 좀 일반 40피트보다 길지.
예.
그렇기 때문에 40피트 같은 경우는 그냥 무난히 갈 수 있는데 이거는 좀 더 길어가지고 여기 이제 여기서 우회전을 해.
예. 아, 여기요? 아,
유턴식 우회전인데 굉장히 좁지.
예.
그러니까 항상 최대한 운전석으로 붙여서 그를 꼬랑지를 봐. 여기 진짜 여기 이렇게 거의 붙였는데도 여기 달랑말랑 한단 말이야. 안 보이잖아 지금.
아, 예.
항상 조심해야 돼.
아, 예.
이런 데는 조심해야 돼. 봐봐. 보이지? 달랑말랑.
아, 예.
최대한 붙여서 빠져나가야 돼.
아,
항상 좌우측 신경을 잘 써야 돼.
예.
항상 졸지 말고.
아, 예, 알겠습니다.
<laughs>
아,
이렇게 빠져나오는 거야. 이제 여기서 좌회전 해가지고 우회전 해가지고 들어가면 돼. 항상 좌우 신경을 잘 써야 돼.
여기 돌 때도 항상 크게, 항상 크게 돌아.
예. 어,
항상.
어,
저기 보이진 저기서 우회전해서 들어가면 상차지가 나오게 되지요. 그러니까 여기서도 들어갈 때 좁아. 우회전할 때. 그렇기 때문에 이게 좀 중앙선을 넘어야 돼. 반대 차선까지 넘어서 여유 있게 들어가줘야지.
아,
저기 우측 조수석 우측에 안 걸린다고. 여기 좁잖아.
예, 예,
그러니까 항상 중앙선을 좀 넘어서 반대 차선까지 좀 공간을 확보해 가지고 이렇게 돌아가야, 어쨌든 반대 차선까지 넘어갖고 확보를 해야 돼.
아, 예, 예, 아,
공간을. 왜 안 열리냐? <laughs> 열려라! 왜 안 열려? <laughs> 사람이 없나? 아, 열렸다. 열렸다! 씨. 아, 벌써 앞차 형님의 작업이 끝났네요. 끝났습니다. 바로 차 대면 될 것 같다. 조심히 가요! 어? 아, 조심히 가요. 저기 끝에다가 다 차를 대고, 저 가운데다가 댔구나. 원래 저 끝에다 대는데 여기 열려갖고 저기다 대면 되겠다.
예, 아,
여기도 좁아갖고 마당이 최대한 크게 돌려서 후진으로 들어가면 돼.
예, 아, 예, 알겠습니다.
최대한 앞으로 쭉 뺐다가
예,
이렇게 꺾어서 최대한 앞으로 붙이는 거야. 오케이?
예,
그래갖고 후진 이렇게 항상 잘
아, 예, 어,
이렇게 뭐라고 해야 돼? 어쨌든 맞춰서 가면 돼.
예, 알겠습니다.
<laughs> 자세한 건
예, 알겠습니다.
내가 얘기해줬지.
예,
감았다 풀었다.
아무것도 모르겠다.
오케이.
어,
오케이, 잡아.
어, 아,
깔끔하지?
아, 예. 아, 역시, 예.
뭐 역시야.
어, 어,
<laughs> 그리고 여기는 내가 4km 상차를 해야 하기 때문에 그렇죠. 발전기를 켜놓고 이거 샵을 내려야 돼. 왜 그러냐면 내가 이거 4km 작업을 할 거거든.
예.
그래갖고 이거 앞에를 좀 낮춰줘야 내가 당기기가 수월해. 그러니까 요거 이제 이게 이제 서스 조절하는 그 스위치거든.
예. 스위치요? 아.
그러니까 요거를 딱 눌러주면 내려가지.
아.
탑이 내려가잖아.
아.
그러니까 앞으로 기울잖아.
아.
그지?
예.
점점 내려가지.
아.
이렇게 내려주는 거야. 작업하기 수월하게. 나 여기서 좀 더 눌러주면 더 내려가지. 그러니까 앞으로 기울었잖아. 그지?
아, 예.
컨테이너가.
아.
오케이?
예.
오케이. <laughs>
나한테도 물어봤거든, 언제 오냐고.
조심히 가요. 아, 15팔레트요? 오케이. 가요. 가자, 가자. 지게차 아저씨 기다리고 있다. <laughs> 아이고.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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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열려라. 15팔레트. 안녕하세요. 작업 시작합니다. 작업.
작게 갖다 놓고. 아, 힘들어. 서리가 또 끼고 있습니다. 서리가. 아, 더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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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워. 자키질 한번 하면 아주 땀이, 아이고, 먹고 살기 힘들다. 먹고 살기 힘들어. 제자리 갖다 놓고. 오케이. 아, 어우, 더워. 아, 더워. 땀이 그냥 아주, 아우, 아우. 마지막 두 팔레트. 마지막 두 팔레트만 상차하면 끝납니다. 아우, 더워. 네, 수고하셨습니다. 상차 끝났습니다. 14팔레트, 14팔레트. 아이고, 허리야, 씨. 항상 이게 작업하고는 이거 샷다 내리고, 오케이. 내려주고 가면 되는 거야. 안녕. 이렇게 도크 높이가 안 맞거나 지게차가 못 들어가는 상황에는 저희가 직접 상하차를 한답니다. 평택으로 더 조심히 가보자. 가보자, 평택으로. 아, 더워. 시동을 켜고. 아, 덥다.
고생하셨습니다.
아, 가자. 가자, 가자. 끝이다, 끝. 오늘도 끝났다.
지금 시간이 4시 20분. 이런데 지나갈 때도 좌우 조심하고.
아, 예.
그러니까 여기서 좌회전 할 때도 중앙, 이거 뭐야, 크게 돌아야 돼, 크게.
예.
그러니까 좁은 데는 최대한 크게 도는 거 항상 머릿속에 기억해 두고.
아, 예, 알겠습니다.
이게 항상 이게 꼬랑지가 길기 때문에 항상 꼬랑지를 잘 봐야 돼.
예. 아,
후진할 때도 그렇고 전진할 때도 그렇고.
앞으로 잘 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뭘 잘 부탁이야. 오늘이 끝이야. <laughs> 오늘이 끝이야. 왜 그래? <laughs> 아니, 다 배웠어.
네?
가르쳐 줄 게 없어. 알았지? 이제 열심히 이제 하면 돼.
아, 예,
어? <laughs> 열심히 하면 되는 거야.
예, 알겠습니다.
항상 이렇게 반대 차선을 넘어야 돼. 차가 길어가지고.
길어갖고요. 어,
낮 시간대는 항상 이제 반대편 차 오는 거 조심하고.
예.
여기도 은근히 좁아. 그러니까 원래 여기 이 중앙 봉이 없었는데 생겼어.
아,
그래갖고 최대한 여기도 크게 돌아야 돼.
아,
크게 돌아야 돼. 이 꼬랑지가 단단 말이야. 겨우겨우 돌아, 겨우겨우. 어쨌든 오늘도 고생했어.
아, 예, 고생하셨습니다.
내가 뭘 고생해. 너가 더 고생했지.
<laughs>
어? 아우, 덥다, 더워. 평택 도착하면은 지금 4시 20분 좀 넘었으니까 4시 반, 5시 반, 한 5시 반 되겠네요. <laughs> 일이 없어. <laughs> 여러분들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 <laughs> 웃어? <laughs> 다들 안전운전 하시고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저는 평택까지 또 안전운전해서 조심히 복귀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 안녕. <laughs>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아, 오늘이 마지막이라니까. 뭘 또 다음에 또 봐. <laughs>